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번 영상은 어, 제가 무속인이 된 음, 동기, 이유, 어, 이런 거를 한 삼 편에서 오 편에 나누어 한번 녹음해 볼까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어, 처음 시작, 어, 시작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 어, 저 열일곱 살이죠. 어, 열일곱 살 이전에는 어, 그냥 뭐 직감, 직감이나 뭐, 뭐 가기 싫은데 가면 안 좋고 이런, 또 꿈자리가 잘 맞고 이런 거밖에 몰랐었어요. 어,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어느 날 낮잠을 잤죠 아마. 음. <clears throat> 아, 낮에 일하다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정비를 했어요. 어, 그때 당시에도 정비를 할 때였었고, 자동차 정비, 정확하게 말하자면 자동차의 전기 부분, 음, 전기 부분이죠. 어, 그런 일을 했는데, 어, 낮에 어, 시도 때도 없이 일해. 밤에도 일하더, 일하고 자다가도 손님 오면 일해야 되고, 옛날엔 그랬어요, 그랬었어요. 지금처럼 뭐 몇 시 딱 되면 출근하고 몇 시 되면 퇴근하고 그런 게 없었고, 그냥 먹고 자고 하면서 일이 들어오는 대로 하는 그런 시절이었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낮잠을 자고 있는데 어, 꿈을 꿨어요. 어, 어떠한 꿈을 꾸었냐. 저 멀리서, 어, 저는 이제 서 있었고요. 저 멀리서 적토마라 그러죠. 적토마. 어, 갈색, 갈색 그 털에 이 갈기가 붉은색, 음, 적토마라고 하는데, 막 저 있는 대로 한참을 달려오는 거예요. 달려오더니만 장군, 음, 그때 당시에 어, 그 장군, 장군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소리를 병력같이 질렀어요. 내가 이순신 장군이다 이러면서 소리를 병력같이 지르고 나서 칼을 쫙 빼가지고 어, 그 칼 뽑는 순간 상당히 무서웠어요. 칼을 딱 뽑아가지고 내 어깨, 어, 어깨 딱 여기 칼 등 있죠. 이 날이 여기고 뒤가 여기면 요 칼 등 여기로 딱 치면서 어, <coughs> 내가 이순신 장군이다 이러면서 고함을 질렀어요. 뭐 고함, 나쁜 고함이 아니라 어, 알리는 고함. 그래 여기, 여기에 딱 대고 또 여기에 딱 대고 그, 그, 그 바람에 놀래가지고 깼거든요. 아, 놀래가지고 깼는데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던 거죠. 그때 당시에는 아무것도 몰랐는데 어, 뭐 이런 무서운 꿈이 다 있지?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뭐가 보이기가 시작을 하는 거야. 음. 처음에는 어, 막 귀신도 막 보이고 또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면은 그 사람에 대한 게 막 보이는 거야. 아, 그 사람이 안 좋은 일 또는 지나온 과거 이런 게 막 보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굉장히 놀랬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어, 내가 남들이 모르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기분이 좀 우쭐해졌죠. 남들이 모르는 걸 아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어, 열일곱, 열여덟 막 이럴 때인데 <clears throat> 음, 신, 신이라는 존재가 뭔지 이 무속이 뭔지도 모르고 점을 봐주기를 시작을 했어요. 어, 점을 봐주기 시작을 했는데 첫 번째 그 점 보는 거는 이제 친구들, 친구들, 야, 너, 너 오늘 술 먹지 마라. 술 먹으면 너 무슨 일 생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게 이제 처음에는 친구들도 좀, 야, 너 무슨 그런 소리를 하니? 이러면서 믿질 않았다가 계속 그게 반복이 되니까 이제 믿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 엄마를 불러오는 거야. <coughs> 응. 자기네 엄마. 엄마한테 뭐 내 친구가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서 뭐 되게 잘 맞춘다고 얘 엄마를 불러왔어. 근데 그때 나는 돈을 받고 해야 되는 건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냥 봐달라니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지금은 술을 안 먹는데 그전에는 술을 많이 먹었어요.
어, 그 저기 그 얘기해 준 대가로 뭘 해줄까, 예, 이래가지고 저는 술이면 다 좋아요. <laughs> 어, 맥주, 그것도 맥주, 맥주 몇 병 사오면은 또 점 봐주고, 또 친구들 엄마부터 시작해서 또 엄마의 친구들 뭐 이렇게 계속해서 어, 이렇게 점사를 봐주고 그런 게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그렇게 한 삼 년 갔어요. 이제 그것도 이제 저희 엄마도 몰랐어, 그때 당시에는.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어떻게 하다가 얘기하다가 엄마 나 이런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얘기, 얘기하고 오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그랬더니 엄마가 다니, 다니던 무속인이 있었더라고. 어, 난 그거 그때 알았는데 그 무속인한테 어, 엄마가 나를 데리고 간 거야. 그러니까 그 이제 지금 보면은 그때는 신이 다 나와서 신당 차리면 신당 차리고 이제 점 보면 되는 건데, 그 무속인께서 음, 예신 받아야 된다 이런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이백만 원. 어, 그때 당시 이백만 원 상당히 큰 거죠. 어, 제가 그때 봉고 이만 원 받고 있을 때니까, 어, 열일곱, 지금 오십일곱, 아, 사십 년, 사십 년 됐네. 사십 년 전이네. 예, 사십 년 전 얘기예요. 사십 년 전에 이백만 원을 주고 태백산을 따라갔어요. 태백산. 음. 이제 태백산을 따라가가지고 지금의 그, 하, 절 이름이 뭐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유일사. 어, 유일사가 맞을 거예요. 유일사에서 어, 낮잠을 자고, 하, 거기서 낮잠을 자는데 막 계곡에서 호랑이가 막 그냥 뛰어, 뛰어와가지고 막 내 입속으로 들어오고 막 난리가 났었어, 꿈에. 어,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때가 이제 산에 처음 간 거예요. 그때가. 어, 그, 그런 얘기 했는데 잘 받았다, 뭐 어쨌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때 당시에 잘 받았다 그래서 뭘 잘 받았나, 난 아무것도 못 받, 받은 게 없는데 뭘 잘 받았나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저는 뭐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궁금하면 물어보지를 않아요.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냥 이러고 넘어가 버려. 음, 막 물어보는 거 싫어가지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음, 밤중에 이제 낮잠을 자고 밤에 그 태백산을 올라갔어요. 어딘지 지금 도저히 기억이 안 나. 아무튼 유일사 위쪽으로 개, 저기 올라갔는데 물이 아주 약하게 흐르고 있더라고. 아주 겨울이었었어요.
물이 아주 약하게 흐르고 있는데 거기에 웅덩이처럼 조금 물이 고인 데가 있었어. 어, 얼음 두께가 한 일 센티미터가 좀 못되게 이렇게 있었고, 거, 거기서 상을 차리고 과일 몇 개, 내 기억으로는 과일 몇 개, 어, 그리고 쌀, 그리고 음, 돼지고기인지 소고기인지는 몰라요. 아무튼 고기 조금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이렇게 갖고 갔는데, <coughs> 아무튼 거기서 한 삼, 사십 분을 잘했어요. 뭐 내가 또 뭐 지금 뭔 말을 했는지 기억 전혀 안 나. 그냥 막 내가 뭐 그때 당시에 뭐 막 뛰, 뛰어라 뛰어라 하는데 내가 안 뛴 거밖에 기억이 안 나. 어, 뛰지 않은 거밖에. 어, 근데 이제 어찌 어찌 하고 거의 끝나갈 무렵에 그 이제 쉽게 말하면 신엄마가 되는 거지, 그분이. 그리고 그분의 또 신엄마가 있어요. 그분의 신, 신엄마가 갑자기 그 날고기를 입에 물고 막 뭐를 했어. 지금 생각하면 그게 군웅 푼다고 한 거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내 아무도 모르니까 아, 도대체 뭐 하시는 거지 이렇게만 생각을 한 거지. 그리고 나서 거, 그 자리에서 그, 그 막 입에 고기를 물고 막 뭐를 하다가 그분이 쓰러졌어. 그 자리에서. 음, 쓰러져 가지고 막 그, 그 주위에 기도하는 사람들 불러가지고 같이 내려왔어요. 음, 내려와 가지고 그분 정신 차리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제 집에 온 기억까지 나. 그리고 거기 가서 그냥 말문이 딱 막혀버린 거야. 그 다음부터 아무것도 보이는 것도 없고, 어? 뭐 누구를 봐도 생각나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지금 얘기하면 그게 말문이 막혔다 그런 거죠. 어, 그때 당시 아, 내가 그런 그 재능이 이제 없어졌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 그리고 아, 몇십 년이, 이십 년 이상이 흘렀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너무 길면 짜증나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이 편에, 어, 이 편에 아주 기가 막힌 얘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